수도권 내에 2억 중반대로 만나볼 수 있는 대단지 신축 현장, 무입주로도 입주가 가능한 현장 바로 지금 소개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TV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파주시 법원리에 위치한 총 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오늘의 신축 대단지 현장입니다. 자, 제가 법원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외곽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의 입지 조건은, 자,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자, 거주하시는데 제일 필요한 편의점, 마트 또는 은행, 인프라 역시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입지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지가 좋지 않으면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소개시켜드리지 않는다는 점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기 현장 얘기 듣기로는 거주 목적으로도 인기가 많은 현장이기도 하지만 세컨하우스로도 분양을 많이 하는 인기 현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왜 그러냐 생각을 해봤더니, 자, 자차로 2분만 가시면 캠핑장 그리고 수영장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 보시는 중간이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대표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자, 오늘의 현장의 분양가는 놀라지 마세요. 2억 중반 그리고 무입주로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무입주 가능한 신축 대단지 현장 저와 함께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와, 오늘 파주시에 8개 동 대단지형 신축 현장입니다. 분양가도 믿겨지지가 않을 정도의 내부 컨디션이 엄청 좋은데 오늘 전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준 왼쪽에 위아래 3칸씩 총 6칸 신발 수납칸이 형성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도 잘 놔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 바로 뒤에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 마련이 되어 있는데, 자, 오늘의 집 전실 바닥을 한번 보시면 당연히 타일 시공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멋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도 포함이 되어 있고 제 기준 왼쪽에 3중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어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중문으로 이어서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와, 지금 벽면도 보시면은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다 되어 있는데 골드 프레임으로 좀 포인트를 줘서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제 기준 왼쪽에 오늘의 3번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중문 바로 앞쪽에 멀티 공간이 있거든요. 이쪽에다가 이제 인테리어 소품으로 좀 꾸미시면 훨씬 더 좋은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좀 더 앞쪽으로 들어가 보면 오늘의 집은 가변형 3룸이에요. 자, 2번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쭉 들어와 봤는데 층고도 굉장히 높고 개방감이 엄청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벽면에 마감지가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거실 조망권 또한 압권이죠. 초록초록한 초록view가 한눈에 펼쳐지는 탁 트인 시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거실 사이즈 먼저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거실도 그냥 눈으로 봐도 굉장히 넓은데 무려 4.2m가 됩니다. 아무래도 TV 공간으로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쪽에다가 가변형 3룸이다 보니까 자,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쪽 편에다가 소파를 주시면 좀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은 층고도 굉장히 높게 확보가 되어 있고, 자, 대형으로 에어컨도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오늘의 집 구조는 바로 앞쪽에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주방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자, 먼저 이쪽에 먼저 아일랜드 상판을 보여드리면, 자, 식탁 조명도 굉장히 널찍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식사자리 마련이 되어 있고 legroom도 나져 있으면서 수납 공간도 확보한 상태입니다. 자, 지금 보통 주부님들이 이런 대면형 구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이유가 일단 겉보기에도 굉장히 멋스럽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거실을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 데 조금 더 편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인덕션 3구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일랜드 후드도 굉장히 멋스럽게 나져 있습니다. 자, 오늘 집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상부장이 마련이 되어 있지 않아요. 왜 그러냐? 바로 왼쪽에 다용도실 있고 팬트리 공간이 추가적으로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쪽으로 상부장을 준비를 하지 않은 모습이고요. 하부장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빼곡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양쪽에 조리대도 굉장히 널찍하게 형성되어 있고, 자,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져 있기 때문에 마풍으로 해서 환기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다용도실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신축 빌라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신축 빌라를 또 좋아하시는 이유는 뭐든지 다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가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고 단차 시공 포함해서 수전, 그리고 콘센트, 그리고 배수 시설도 확보한 상황이기 때문에 워시타워 공간으로 두시면 좋을 것 같고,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져 있기 때문에요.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넓은 다용도실 함께 보셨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는데 이쪽에는 식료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제가 상부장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 보시면 팬트리 공간인데 아치형으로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자리로 여유 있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와 보시면 하부장도 굉장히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형성되어 있고 간이조리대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나져 있고, 자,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나져 있어요. 그래서 수납하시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팬트리 공간까지 보셨는데, 지금 분양가 대비 집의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집을 설명하면서도 지금 계속 반하고 있는데, 자, 바로 이쪽에는 오늘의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안방입니다. 와, 사이즈는, 자, 가로폭이 3.4m 나오는데, 와, 실망시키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무려 세로폭은 4.2m나 되는 굉장히 대형 사이즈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져 있는데, 저 초록초록한 view가 너무나도 멋스럽습니다. 안방이다 보니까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자, 부부 욕실하고 드레스룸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드레스룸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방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자, 안쪽으로 좀 더 들어와 보시면은 이쪽이 지금 보시면 파우더룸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울 하나 두시고 의자 두시면 괜찮을 것 같고, 환기창 크게 나져 있고요. 자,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좀 디귿자 형식으로 지금 드레스룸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굉장히 널찍하고 길게 빠져 있고 환기창은 모두 두 군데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드레스룸이 굉장히 또 널찍한데 지금 보시면 슬라이딩 중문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제가 보여드릴 공간은 오해하지 마세요. 메인 욕실 아닙니다. 바로 부부 욕실인데, 와, 파티션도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나눠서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해바라기 수전부터 전체적으로 세면대 양변기 잘 갖춰져 있는데 공간이 워낙 넓습니다. 자, 오늘의 대형 사이즈의 안방까지 보셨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 가변형 3룸이죠. 자, 오늘의 두 번째 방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도 괜찮아요. 2.6m와 3.3m를 가지고 있고 환기창 역시 크게 나져 있습니다. 자, 가변형이다 보니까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기본적으로 방문이 또 하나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출입이 가능한 오늘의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방 보셨고 맞은편에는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도 전혀 부족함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부부 욕실은 파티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은 없어요. 또 원하시면 설치 가능합니다. 자, 충분히 샤워하시기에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 해바라기 수전부터 대형 거울 수납장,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까지 잘 갖춰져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자, 오늘의 메인 욕실까지 보셨고 지금 이제 오늘의 마지막 3번 방을 보여드릴 텐데, 자, 지금 wainscoting으로 굉장히 멋스럽게 잘 갖춰져 있는 복도를 지나오면, 자, 오늘의 3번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번 방보다는 좀 더 정사각형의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이즈는 3.1m와 2.7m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다시피 거주 목적으로도 많이들 찾는 현장이긴 한데 세컨 하우스로도 많이 찾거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게스트룸이라든지 좀 취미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방 구조의 통창은 크게 나져 있고 모두 초록초록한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내부 공간은 다 저와 함께 둘러보셨고요. 마지막 공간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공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옥상 정원인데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지는 공간이 오늘의 공용으로 이용할 수 있는 옥상 정원입니다.
와, 너무 탁 트인 시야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공간이 건너편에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여기 옥상 같은 경우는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있죠. 가볍게 산책시키기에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지금 제 기준 오른쪽에 보시면은 산책로가 꾸려져 있습니다. 여기 산책로가 이 반대편 산까지 이어져 있는 둘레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현장에서 얘기 듣기로는 한 60대 정도 되시는 분의 걸음걸이로 한 3시간 코스라고 들었어요. 조금 더 젊으신 분들이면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의 코스이기 때문에 여기 거주하시면서 이렇게 맑은 공기 마시면서, 자, 이거 둘레길 산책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옥상 정원까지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무엇보다 무입주가 가능한 2억 중반대의 오늘의 신축 대단지 현장인데, 이 근방에는 단지형 빌라가 없는 것 또한 메리트가 되고요. 자, 제 기준 이쪽에 보시면은 오늘의 수영장, 캠핑장이 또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힐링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대표번호 확인하시고 문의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